썽태우 타고 시컨으로 가는 길. 오늘은 비가 꾸물꾸물 오려고 폼을 잡고 있어요.
자, 18바트 내고 갑시다.
두 명 가. 똥.
네. 여기가 시컨스퀘어 몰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쪽에는 문문이라는 약간 아트 센터 있고요. 예, 여기가 시컨스퀘어입니다. 지금 무슨 이벤트 하나 봐요. 뭐 말이 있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옐로우 라인 수원 롱 라카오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시면은 딸랏 롯파이 보입니다. 아직은 야시장이니까 시작 안 해서 보통 저희는 차 막히는 시간에 오는 것보다 일찍 시컨스퀘어에 와서 전시회도 보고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있다가 넘어갑니다.
새로 오픈한 팝마트인데 여기가 방콕 최대 규모라고 그러더니 이게? 그렇게 크지 않은데? 시암스퀘어 뒤쪽에 그 건물이 더 큰 것 같은데? 하여튼 팝마트는 어른이나 아이들 쌈짓돈들을 싹싹싹 긁어 모으고 있네요. 저 라부부가 인기는 주도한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들어갈 때 소지품 검사하는 팝마트. 실내 내부는 꽤 넓은 편입니다. 중앙홀이 있고 약 4층까지 있는데 웬만한 브랜드들은 다 들어와 있어요. 저쪽에 보면은 뭐 식당으로 MK 스키, 후지, 그리고 페퍼런치 그런 것도 있고, 안쪽에 들어가면 지금 안 보이는데 간판으로 중국 아이스크림 집도 있고, 피자 컴퍼니, 미니소, 스타벅스, 동키몰도 지하에 있습니다.
여기는 푸드코트인데 저 앞에 보이시는 게 요요랜드. 이렇게 애들 나와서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요요랜드. 이렇게 매번 이 전체 광장이 바뀌는 이벤트 시컨스퀘어 바로 들어오면 있고요. 왼쪽에 가면은 문문이라는 또 이벤트 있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푸드코트 있고 먹을 거 있고요. 웬만한 중저가 브랜드 다 들어와 있어서 여기서 쇼핑을 끝내도 번잡하지 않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일회성 이벤트라는 게 되게 놀라워요.
와, 일본 마을을 만들었어, 막.
이 기획 참 잘하는 것 같아. 참 대단해 정말.
면회실도 있습니다. 마을인가봐, 동네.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얼룩말 신에게 경배하라. 시컨에 이번은 구름 위로. 와, 사람 많네요. 볼풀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
장난이 아니네.
건도 쏘네.
여기. 정말 이 뒤에 대단한 것 같아.
저 구름 위로 있어서 번개 치듯이 쿵쾅쿵쾅 하고 거기서 쏟아지는. 저 뒤에 기계 보이네.
아, 그러네. 대단해. 정말 노하우가 있는 거야.
총도 쏘고 방방이도 뛰고 꽃에서는 공도 튀어나오고 저기는 저기 에어 쿠션이라고 해야 되나? 저 뭐라고 그래? Air ball? 이번에서는 클라우드 토피아 들어가려고 장난 아닙니다. 공도 튀어나오고 구름 번쩍이는 거 한번 봐야 되는데 저기 구름 옆쪽으로 보면은 저 케이블로 공들이 끊임없이 올라가요. 저 공들이 올라가서 어느 정도 일정량이 모이면은 이제 구름에서 내려오는 것 같아요. 저기에 공이 몰리고 있네.
어른끼리 가는 건 뭐하고 애들 데리고 가면 재밌겠네요. 이게 일회성 이벤트라는 게 되게 놀라워요. 이게 14일까지인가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쏟아지기 전에 효과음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오호! 이벤트다. 와.
안전요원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네요. 노란색에, 목에 노란색 표시를 하고 있는 게 안전요원. 안전요원들, 방방이에도 안전요원.
이런 규모? 아, 밑에서 관으로 애들이 볼을 넣어서 빨려 들어가네. 이렇게 공을 애들이 넣어서 공들이 빨려 올라가면은 저렇게 모이는 거고요. 모이면 어느 정도 모았다가 쏟아 내려붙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볼을 다 청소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노하우들이 어디 있었는지 신기한. 시컨 3부작 세 번째는 일본 후지산입니다. 여기서 아이돌 쇼도 하나 봐. 후지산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벚꽃도 해놓고 대단한 것 같아요. 온천도 있어. 족욕하는 온천. 이게 지금 로손에서 보는 후지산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로손을 만들어 놨어. 이거는 위로 올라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각은 안 나와. 근데
이거를 만들었다는 기획 자체가
원래 일본 로손 뒤에서 후지산이 보이는 걸 찍는 거였는데 그걸 만들어 버렸어. 와, 이거를 뚝딱뚝딱 만들어냈다니. 공사 준비하는 것만 봤는데 컨셉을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일본 마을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 족욕도 할 수 있어. 족욕탕은 이래요. 발도 닦을 수 있게 준비해 놨네요. 신사도 만들어 놨네요. 소원 좀 빌까? 네. 시로이 고입이 또 판매하네요. 6일부터 16일까지, 내일 모레까지 하는데, 아, 서비스비가 20바트구나. 무료는 아니네요.
팬케이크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네. 팬케이크 아트 99밧. 직접 하시네요. 뭐 이렇게 잘해. 그리는 거 아까 봤는데 지금은 안 그리고 있는데, 이렇게 로선 있고 빨간 벚꽃 있고 후지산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메인으로 후지산이 이렇게 보이는 거. 일본 마을을 축소해 놨네요. 이게 항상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시컨스퀘어의 이벤트 팀입니다. 일본 마을을 만들었어. 막 나무 자르고 뭐하나 뭐하나 했는데 뚝딱뚝딱 일주일 사용할 이벤트로 이렇게 거대한 작품을 만들어놨네요. 칭찬해. 역시 대단합니다. 지난번 치앙마이 마을에 이어서 이번에는 후지산 마을을 만들었네요.
지금은 2월달 후지산의 컨셉으로 잡았네요. 아예 마을을 하나 조성을 해놨어요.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절과 탑, 그리고 상점가들. 특히 여기서 웃긴 게 저기 편의점 앞에서 후지산을 바라보는 그 컷을 연출을 해놔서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2월달 컨셉 후지산 해서 후지산의 기점으로 해서 또 한쪽에는 이 건물 안에는 지금 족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항상 느끼지만 여기 기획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뚝딱뚝딱 만드는 걸 그때 봤었는데 이렇게 잘 만들 줄 몰랐네. 후지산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지금 저기 뒤에 들어가는 뭔가 통로가 있네요. 뭔가 장치가 있는 것 같아요.
후지산 옆으로 이렇게 무엇인가 들어가 보면은 후지산의 여러 가지 view에 대해서 얘기하고서 일본 풍속화 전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후지산 밑에 갤러리를 만들었어. 재밌네요.
여기 기획 맛집이야, 기획 맛집. 감옥 탈출 이래놓고
제일벤처네요. 감옥 어드벤처 시리즈네. 이제 시리즈로 뭐 할 건가? 제일벤처. 시컨은 대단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참 대단해 정말.
애기들이 너무 좋아해. 감옥 체험.
시컨의 이 중앙광장을 전부 다 이렇게 감옥 분위기로. 약간 감옥하면 마이너적인 느낌이라 우리나라에서는 안 할 것 같은데 방탈출 게임 그런 쪽으로 해서 다 풀어놓고 다 유쾌하게 풀어냈네요.
죄수복 갈아입는 것도 있고 뭔가 메시지도 남길 수 있네요. 애기들이 좋아하네. 넘어갈 수 없는 문을 만들어놨어. 대단합니다. 이걸 만들어놨어.
이거는 언제 이렇게 방문했었는지 이렇게 name tag 같이 돼 있고 뭐를 알아야지.
말을 알아야 돼.
<laughs> 그러니까.
뭔가 간수가 시키는 대로 게임을 하는 것 같아.
아, 그럼.
앞에 철창도 있어.
옆에는 visiting room. 면회소 같이 저렇게 돼 있어서 크게 얘기해야 되네.
적게 갈 수 있어.
<laughs> 재미있네. 저기 위에 초소도 있고 철책 위에 보면은 저렇게 와이어 같이 해서 담장을 표현했어요. 이렇게 철책이 있고
철창 옆에는 먹거리. 이 안에 뭐가 있는지는 올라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절 옆에 야시장 쓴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시컨의 이번 컨셉은 jail venture, 감옥 탈 체험, 감옥 탈출 이래갖고 여기서 티켓을 사갖고 입장해서 옷도 갈아입고 안에서는 뭐 간수가 하는 뭐 어떤 행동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 안에 돌아다니고 저 옆에 면회실도 있습니다.
안에 죄수복 입은 죄수들과 밖에 있는 사람들과 통화하는 모습 컨셉입니다. 이 컨셉 중에서 나는 지금 이 저 감시 초소 저게 1층에서 보면 되게 높아 보이는데 저걸 만들었던 게 너무 재밌고 웃기더라고요.
옷방
저렇게 팀별로 설명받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고 뭐 할까 저기서는?
옷이 입는 게 아니라 걸쳐 있는 거구나.
아, 그런 거네.
돌아가면서 이렇게 먹거리 역시 있고, 이게 시리즈인데 다음에는 클라우드 시리즈 하는 것 같아요. 요거 한 2주 정도 하고 또 확 없애고 다른 거 하겠네요.
라는 거?
That this group, Nokla, would like to present to all.
이번 컨셉은 마을인가 봐. 동네. 문을 이렇게 들어가야 돼서 안에 이렇게, 아, 이걸 만들었어? 불상을 종이로.
동네에 뭐 지진미 파역 이러는
촌장님 오셔가지고 얘기하고 지금 저 앞에서
다과상 지금 주최하고 있어. 어느 마을을 한 건가? 아, 아이디어 좋다. 현소, 경찰도 있고, 야, 저쪽에 뭐 전통 옷도 있다.
다 이게 한 마을을 만드는 거야. 지붕이 다 연잎 있잖아. 그거 만든
그러니까 전에는 여기 워터 슬라이드 만들더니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애들. 야, 이거 언제 만들어 이거를.
기획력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어.
어느 나라 스타일, 어느 지방 스타일인지 다 맛있게 생겼네요. 자, 낯선 동네로 입장. 이거 돼지 껍데기 튀긴 거다.
이 축제가 도대체 뭔지 확인을 해.
치앙마이 페스티벌 같습니다.
치앙마이 쪽에 있는 뭐 어떤 타운을 갖고 왔네.
열심히 영어 얘기하는데 뭐 대강 알아듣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맨날 사먹는 쌀과자 같은 걸 이렇게 만드시는구나.
세개 100바트?
어.
몰라, 아무거나 다 맛있지 뭐. 뭐 이런 것들 만들어 놓고 먹음직스러운 닭.
닭 날개.
아, 저렇게 빼주는 거야.
바로바로 프라셀에서.
꼬마들 장기자랑이네요.
계란인 것 같아. 계란을 이렇게
여기 전통 옷인가 봐. 고사 쪽인 것 같은데?
추우니까 목도리가 있었네. 타이식 디저트.
여기는 뭐 신성한 장소인가 봐요. 경찰이 앞에 있어. 여긴 들어가지는 못하고 밖에서 보는 거네.
소세지 같은 건데
그러니까. 이거 그냥 먹고 싶어. 50바트인데 나 옆에 900바트라고 썼는 줄 알고 그냥 먹어봐. 오늘도 매운 비프꼬치하고 음료수. 이번 이벤트는 얼룩말의 기적이라 그래갖고 19일까지 하네요. 이번 행사는 기도하는 행사네요. 얼룩말의 기적. 소원을 잘 들어주는 말인가 봐요.
뭐 뽑네.
뭔가 말 좀 하면 보러 가도 괜찮을 듯. 여기서 티켓을 구입하면은 5가지 액티비티가 가능한가 봐요. 그래서 1번에는 얼룩말 줄무늬 색깔 갖고 뭐 하나 봐.
저렇게 리본 같은 거 띠 매면서 뭘 기원하는 것 같아. 2번은 여기 앞에서 사진 찍는 건가 봐.
2번은 뱃속을 통과하면서 기도하래.
아, 그리고 3번은 저 벽 쪽에 있네. 코스가 있네. 3번.
3번은 종이에 소원을 적어서
아,
화환을 거는 거.
그러니까 뭔가 복을 기원하는 그런 것 같아.
4번은 세 가지 색을 보고서 뭐 기원하는 거.
아, 여기가 4번 섹션은 맞다.
예.
뭐를 띠를 매면서 기원하는 거네. 프레이 하는 거네. Colored pray.
원하는 지역만 색깔을 보고 기도하고, 5번은 어디 있어?
5번 옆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5번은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래.
아까 저기서 그 세트 쟁반 같은 거에 5개를 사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보는 건 자유인 것 같고 기도는 돈 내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컨스퀘어 메인 여기 광장에는 매번 정말 놀랍게 싹 바꿔놓고 또 싹 또 치우고 또 싹 다른 이벤트라고 굉장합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재물을 기원하는 거고, 저기는 취업 기원 워크. 그 다음에 저기는 헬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각각 기원하는 거기에다가
그래서 얘가 지금 웰스 돈을 갖고 있는 거구나. 그리고 이거는 워크니까
자기 취업하게 해달라고 하는 거.
이거는 비즈니스, 여기는
다 기복신앙이야, 기복신앙. 여긴 사랑이 되게 해주라.
사랑.
저거는 건강하게 해주라.
오늘의 시컨 이벤트는 기원이네요. 컨셉은 기원이라서 5가지 이벤트를 하는데 그 이벤트에 사용하는 이 쟁반을 한 번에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얼룩말 좌측으로 사랑, 건강, 돈, 취업에 관련된 이런 얼룩말 밑에다가 그 세트에 있는 끈을 묶으면서 기도를 하는 거네요. 그리고 나머지 있는 거는 밖에다가 저 하는 거, 또 안쪽에 또 사람 쪽 있으니까 다양하게 활동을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는 사랑에 관련된 건데 게임 같이 하네요. 게임하는 자세한 방법이 있는데 패스, 여기서 점괘를 뽑아서 위에서 확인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얼룩말 신에게 경배하라, 기도하라.
시컨 스퀘어의 2월의 테마는 역시 춘절입니다. 대나무 심어놓고 팬더 해놓고 중국 분위기를 마음껏 해놨네요.